절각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경계를 풀지 않고 우리 쪽으로 의식하며 우리가 한 걸음 다가가면 천천히 물러난다. 마치 포식자와의 안전거리를 항상 유지하는 것처럼 보인다. 절각한 사슴들이 민둥머리를 한 것처럼 보인다. 뭔가 애잔하면서도 조금은 웃음도 난다. 하지만 방금 소중한 뿔을 자른 사슴들의 기분을 생각해서 웃음을 참아본다.
신아, 간다.
절각 작업을 마친 사슴들을 다시 자연으로 방사하기 위해 말을 탄 관리자들이 사슴들을 몰아내고 있다.
오, 좋아.